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확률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랬습니다. 확률변수 x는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랬어요. 그렇죠? 정규분포를 따른다. 평균이 m이고 표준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먼저 가 조건에서 보면은, 가에서 보면은 확률 x값이 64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과 x값이 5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같다. 이건 뭘 할 수 있죠? 자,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랬으니까 정규분포 곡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자면은, 그쵸? 대칭이 되는 정규분포 곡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x. 자, 64보다 64하고 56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가 56이 있고 여기가 64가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야지 여기 꼭점 평균 m으로부터 어떻게 돼야 돼요? 좌우 대칭이 돼야지 64보다 클 확률하면 이만큼이 될 거고 56보다 작을 확률하면 이만큼 될 건데 이것과 이 값이 같다는 것은 평균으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그죠? 아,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평균이 얼마죠? 이거 두 개의 중점이니까 60이 되겠네요. M은 60이다. 이 값은 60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이런 걸 이야기했죠. 나 조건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2x제곱. 이건 어떻게 구합니까? 이렇게 구하는 거죠. 2x제곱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오냐면 분산. X에 대한 분산이 구할 때 어떻게 구할 수 있죠? 변수 변량 제곱의 평균 2x제곱이죠. 그죠? 변수 변량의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값의 제곱을 빼준다. 우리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값이 얼마죠? 아까 3616이라고 했고 이 값이 얼마냐면 평균 60이니까 60의 제곱 66에 36을 3600을 빼주는 거죠. 그래서 16이 남는 겁니다. 그러므로 분산이 16이라는 이야기는 표준 편차는 시그마 x는 얼마 나오죠? 4가 나왔습니다. 여기 시그마가 4라는 이야기예요. 이건 다시 쓰자면 이렇게 써진 거죠. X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60이었고 표준 편차가 4인 그런 정규분포를 따르는 거였죠. 그러면 이게 표준 편차가 4면은 표준 편차가 4면 지금 이 값은 얼마죠? 표준화 시켰을 때 표준화 시키게 되면 이 값은 0이고 이 값은 1이고 이건 마이너스 1이 되잖아요. 표준 편차 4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뭘 구하라 그랬냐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은 P X값이 얼마? 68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그랬습니다. 68이면은 64가 여기 있고 68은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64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라는 것은 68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라는 것은 여기가 68이 될 거니까, 그죠? 표준 편차의 2배잖아요. 표준화시키면 이 값은 얼마 나오죠? 표준화시키면 이 값은 2가 되죠. 2. 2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했으니까 2 확률을 구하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이만큼은 0에서부터 2까지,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0.5. 그쵸? 그래서 이 값은 얼마냐면 0.5에다가 이만큼을 더 더하면 되는데 이만큼이란 것은 0에서부터 2까지, 0에서부터 2시그마까지가 0.4772.
그죠? 그래서 0.9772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